아들의 코치가 때리며 나를 비웃었다. 그래서 나는 단 한 통의 전화를 걸었다. 그 한 통의 전화가 내 인생을, 그리고 그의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을 줄은 그때 알지 못했다. 비가 쏟아지는 서울의 스포츠센터. 그곳은 단순한 운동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나의 자존심이 산산조각 나는 무대였다. 내 이름은 김민준. 45세, 평범한 샐러리맨. 회사에서 매일 야근을 하고 집에 돌아와 아내의 한숨소리를 듣는 그런 남자. 하지만 그날 모든 것이 무너졌다. 아빠, 왜 코치가 나한테? 태민이가 울면서 물었다. 내 12살 아들. 야구를 사랑하는 그 아이가 코치의 손에 맞고 쓰러진 채로 내게 매달렸다. 코치, 박준호. 그는 내 대학 동기였다. 아니, 옛 친구였다. 우리는 함께 술을 마시고 야구를 논하며 밤을 새우던 시절이 있었다. 그런데 지금 그는 내 아들을 때리고 나를 비웃으며 말했다. 민준아, 네 놈처럼 약한 놈이 아버지라니. 태민이가 왜 강해지지 못하는지 알겠군. 그 말은 칼날처럼 내 가슴을 파고들었다. 왜? 왜 그는 나를 이렇게 증오하는가? 우리는 20년 전 그 사고 이후로 연락을 끊었다. 그 사고. 내 인생을 망친 그날. 하지만 그날의 진실은 아직도 내 가슴 속에 묻혀 있었다. 대학 시절, 우리는 야구 동아리에서 만났다. 박준호는 스타였다. 키 크고 어깨 넓고 공을 던질 때마다 여자들의 환호가 터졌다. 나는 평범한 투수. 하지만 우리는 가까웠다. 그는 나를 형이라고 불렀고 나는 그의 재능을 질투하면서도 응원했다. 그러던 어느 날 클럽 파티. 술이 돌고 여자들이 웃고 우리는 취했다. 그날 밤 준호가 여자친구와 다퉜다. 그녀는 우리 동아리 매니저 지은이었다. 아름답고 똑똑한 그녀. 나는 그녀를 좋아했다. 하지만 준호의 것이었다. 민준 형, 지은이랑 싸웠어. 좀 도와줘. 준호가 울면서 내게 매달렸다. 우리는 차를 몰고 서울 외곽으로 나갔다. 술 기운에 그는 운전대를 잡았다. 내가 운전할게. 형은 쉬어. 하지만 그 순간 내 머릿속은 지은의 얼굴로 가득했다. 나는 그를 말리지 않았다. 아니, 속으로는 바랐다. 그가 실수하길.
도로는 미끄러웠다. 비가 왔다. 준호의 차가 미끄러지며 가드레일을 들이받았다. 그는 크게 다치지 않았다. 하지만 지은. 그녀는 조수석에 있었다. 아니, 그녀는 내 차에 타고 있었다. 그날 나는 지은을 데리러 갔고 준호가 따라왔다. 사고는 내 잘못이었다. 나는 술을 마신 상태로 운전대를 잡았어야 했다. 하지만 나는 준호에게 책임을 떠넘겼다. 경찰 조사에서 나는 준호가 운전했다고 증언했다. 그는 DUI로 기소되었고 야구 꿈은 산산조각 났다. 지은은 영원히 떠났다. 그 후 준호는 나를 용서했다. 적어도 표면적으로는. 그는 코치가 되었다. 태민이를 가르치는 코치. 나는 그 사실을 알면서도 모른 척했다. 죄책감 때문이었다. 하지만 오늘 그 죄책감이 폭발했다. 그는 태민이를 때렸다. 이 약골 새끼야. 내 아버지처럼 되지 마. 그리고 나를 보며 웃었다. 민준아, 아직도 그날 생각하나? 내가 날 망쳤어. 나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꺼냈다. 그 번호는 20년 만에 다시 보았다. 변호사 이승만. 그는 그 사고의 증인이었다. 준호 씨를 무너뜨려야 해. 나는 속삭였다. 그 한 통의 전화가 시작이었다. 다음 날 나는 회사에서 일찍 퇴근했다. 집으로 가는 지하철에서 창밖으로 스치듯 지나가는 서울의 네온사인이 내 마음을 비추었다. 번쩍이는 빌딩들, 사람들로 가득한 거리. 이 도시에서 나는 항상 외로웠다. 아내, 혜진은 이미 나를 떠나버렸다. 당신은 항상 무언가를 숨겨. 그녀의 마지막 말, 이 태민이만이 내 유일한 빛이었다. 집에 도착하자 태민이가 방에 틀어박혀 있었다. 아빠, 코치가. 왜 나한테 그래? 그의 눈은 붉었다. 나는 무릎을 꿇고 안았다. 미안해, 아들아. 아빠가 다 해결할게. 하지만 내 마음속에는 이미 계획이 싹트고 있었다. 준호를 무너뜨리기 위해 나는 과거를 파헤쳐야 했다. 그날 밤 나는 컴퓨터를 켰다. 구글 검색. 박준호 코치. 그의 프로필이 떴다. 스포츠센터의 스타 코치. 태민이의 팀을 이끌며 여러 상을 받았다. 하지만 댓글란을 보니 이상한 소문이 돌았다. 저 코치, 애들한테 너무 세게 하던데. 어느 애가 다쳤대요. 표면은 완벽했지만 그 아래에 어둠이 있었다.
이승만 변호사의 답신이 왔다. 민준 씨, 그 사고 기록은 아직 보관 중입니다. 준호 씨가 당신을 고소할 수 있어요. 하지만 당신이 원한다면 증언을 뒤집을 수 있어. 뒤집다니? 그 말은 나를 다시 죄인으로 만들었다. 하지만 준호를 무너뜨리기 위해 나는 그 위험을 감수했다. 다음 주 나는 센터로 갔다. 태민이를 데리러. 준호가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민준아, 어제 그 전화 들었어. 변호사. 하하, 아직도 무서워. 그의 미소는 날카로웠다. 태민이는 오늘부터 팀에서 나가. 네 놈 가족이 더 망가질 테니까. 그 순간 내 피가 끓었다. 준호야, 그 사고. 내가 운전한 게 아니야? 나는 말하려 했지만 그는 나를 밀쳤다. 닥쳐. 내가 날 배신한 거야? 지은이를 죽인 건 네 놈이야. 그의 외침이 센터를 울렸다. 사람들이 쳐다봤다. 나는 도망쳤다. 집으로 돌아와 나는 울었다. 태민이가 물었다. 아빠, 무슨 일이야? 나는 거짓말했다. 아무것도 아니야. 하지만 내 마음은 이미 결심했다. 복수. 깊고 어두운 복수. 이승만과 만났다. 카페에서. 그는 50대 중반, 날카로운 눈빛. 민준 씨, 이건 위험해요. 준호 씨는 이제 권력이 있어? 센터 이사와 연결되어 있으니까. 하지만 나는 듣지 않았다. 그의 비밀을 파헤쳐 주세요. 그 사고 외에 다른 게 있을 거예요. 조사가 시작되었다. 이승만은 과거 기록을 뒤졌다. 그리고 발견했다. 준호의 숨겨진 삶. 그는 코치 생활 중 몇몇 부모들과 불륜을 저질렀다. 증거는 사진, 메시지. 하지만 그건 부족했다. 더 깊은 게 필요했다. 한 달 후, 태민이가 학교에서 괴롭힘을 당했다. 내 아빠 때문에 코치가 화났대. 아이들의 말 내 복수가 이미 시작된 거였다. 하지만 나는 멈추지 않았다. 준호를 파괴해야 했다. 서울에 겨울이 왔다. 눈이 내리는 거리에서 나는 매일 준호의 센터를 지켜봤다. 그의 차가 들어오고 아이들이 웃으며 들어가는 그곳. 하지만 내 눈에는 지옥처럼 보였다. 태민이는 야구를 포기했다. 아빠, 이제 안 할래. 그의 말에 내 가슴이 찢어졌다. 이것이 복수의 대가인가?
이승만의 보고서가 도착했다. 두꺼운 파일. 준호 씨는 사고 후 알코올 중독에 빠졌어요. 재활소에 다녔고 그곳에서 만난 여자와 결혼했죠. 하지만 이혼했어요. 이유는 아이 학대 의혹, 아이 학대. 그 단어가 내 머릿속을 맴돌았다. 준호가 태민이를 때린 건 우연이 아니었다. 그는 그런 놈이었다. 나는 증거를 모았다. 익명으로 센터 부모들에게 연락했다. 준호 코치에 대해 아는 거 있나요? 몇몇이 답했다. 예전 애가 다쳤어요. 뼈가. 하지만 그들은 두려워했다. 준호의 영향력 때문이었다. 그는 센터를 장악했다. 이사님의 사위였다. 내 과거가 다시 떠올랐다. 지은이의 죽음. 그녀의 미소, 그녀의 손길. 나는 그녀를 사랑했다. 준호는 알았을까? 그날 내가 그녀를 데리러 간 건 우연이 아니었다. 나는 준호를 시험했다. 내가 정말 그녀를 사랑하나 술김에 한 말 하지만 결과는 비극이었다. 이제 나는 그 비극을 되갚아야 했다. 나는 소셜미디어 계정을 만들었다. 익명. 진실을 말하는 부모. 거기에 준호의 사진을 올렸다. 블라인드 처리된, 하지만 그의 얼굴이 선명했다. 이 코치, 아이들을 때립니다. 증거 있습니다. 댓글들이 달렸다. 진짜야. 센터에 신고하자. 준호가 반격했다. 그는 나를 찾아왔다. 집 앞에서. 민준아, 네 놈 지디지. 그 포스트, 그의 눈은 붉었다. 태민이를 다시 팀에 넣을 테니 그만해. 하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공포가 스며 있었다. 나는 웃었다. 늦었어, 준호야. 내 비밀이 다 드러날 거야. 그날 밤, 그는 내 집을 때렸다. 문이 부서질 듯 울렸다. 나와. 이 배신자 새끼야. 태민이가 울었다. 나는 경찰을 불렀다. 침입자 있습니다. 경찰이 왔고 준호는 끌려갔다. 하지만 그는 풀려났다. 증거 없음. 그의 연결망이었다. 이승만이 말했다. 이제 법적 조치를 취합시다. 사고 증언을 뒤집어요. 당신이 운전했다고. 나는 망설였다. 그것은 나를 감옥으로 보낼 수 있었다. 하지만 좋아요. 내 결정은 논쟁적이었다. 나 자신을 희생해 그를 무너뜨리는 것, 가족을 위해?
다음 날 뉴스가 떴다. 스포츠센터 코치, 과거 DUI 재조명 이준호의 이름이 실렸다. 센터는 조사를 시작했다. 부모들이 모였다. 시위. 아이들 안전을 나는 뒤에서 지켜봤다. 내 복수가 퍼지고 있었다. 하지만 트위스트가 왔다. 태민이가 말했다. 아빠, 코치가 나한테 미안하다고 했어? 몰래 준호가 태민이에게 접근했다. 내 아빠가 날 망치려 해. 하지만 나는 내 편이야. 아이를 이용하다니. 내 분노가 폭발했다. 나는 더 깊이 파고들었다. 준호의 재활소 기록. 거기서 그는 또 다른 비밀을 숨겼다. 그는 지은의 죽음 후 자살 시도를 했다. 그리고 그녀의 가족에게 돈을 받았다. 침묵하라는 조건으로. 지은의 부모님. 그들은 준호를 용서했다. 왜? 이승만이 조사했다. 지은 씨의 부모는 준호를 택했어요. 당신 대신 내 충격. 그들은 나를 증오했다. 민준이 너 때문에 그들의 편지. 내 인생은 거짓이었다. 모든 것이 뒤집혔다. 준호와 대면했다. 공원에서. 눈이 내리는 밤, 준호야. 지은이 부모가 왜 너를, 그는 웃었다. 왜? 내가 배신자니까. 나는 피해자였어. 그들은 나를 믿었지. 그의 말은 독이었다. 그리고 태민이. 그 아이는 내 아들이야. 그 말에 나는 얼어붙었다. 태민이. 불륜. 혜진과. 아니, 불가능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진심이었다. 트위스트. 내 복수가 내 가족을 파괴할 수 있었다. 그 말은 번개처럼 내 머리를 스쳤다. 태민이가 내 아들, 나는 소리쳤다. 공원의 눈송이가 우리 사이를 흩날렸다. 서울의 차가운 바람이 뼈를 파고들었다. 준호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혜진이와의 일, 내가 회사에 있을 때 그녀는 외로웠어. 나를 찾았지? 혜진. 내 아내. 그녀가 떠난 이유. 당신은 항상 과거에 사는군. 그녀의 말 이제 이해했다. 태민이의 눈매, 그 미소. 준호의 것, 배신의 깊이가 더 깊어졌다. 나는 그를 때리고 싶었다. 하지만 태민이를 생각해 참았다.
집으로 돌아와 나는 혜진에게 전화했다. 그녀는 제주도에 살았다. 민준아, 왜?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태민이가 준호의 아들인가? 침묵. 긴 침묵. 내가 알았어야 했어? 그는 나를 구원했어. 당신처럼 약한 남자가 아니야. 그녀의 말은 칼이었다. 나는 무너졌다. 내 삶은 거짓이었다. 태민이를 키운 12년. 사랑으로. 그런데 이제 그는 적의 피를 이었다. 하지만 그는 내 아들이었다. DNA가 아니어도. 복수는 계속되었다. 나는 이승만에게 말했다. 태민이 DNA 검사, 그리고 준호의 학대 증거를 더 모아. 그는 경고했다. 이건 가족 파괴예요. 멈추세요. 하지만 나는 듣지 않았다. 논쟁적인 결정. 아이를 이용한 복수. 도덕적으로 옳은가? 센터 시위가 커졌다. TV에 나왔다. 코치 박준호, 과거 범죄 재수사. 그의 얼굴이 화면에 떴다. 인터뷰에서 그는 울었다. 저는 피해자입니다. 김민준이 날 배신했어요. 이름이 공개되었다. 나 이내 회사에서 전화가 왔다. 민준 씨, 휴직하세요. 태민이가 물었다. 아빠, 뉴스 본 거야? 코치 아저씨가. 나는 안았다. 아빠가 잘못했어. 하지만 속으로는 계획했다. 준호의 재활소 여자. 그녀를 찾았다. 이름, 수진. 지금은 카페 주인. 나는 그녀를 만났다. 준호에 대해 말해주세요. 그녀는 떨었다. 그는 폭력적이었어요. 재활소에서 약속했지만 집에서 때렸어요. 우리 아이도 또 다른 아이, 준호의 어두운 면. 나는 녹음했다. 증거. 준호가 다시 왔다. 이번엔 센터에서. 민준아, 그만해. 태민이를 위해. 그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나는 그 아이를 사랑해. 내가 모르는 순간 나는 동요했다. 그는 진심인가? 아니면 또 다른 속임수. 우리는 싸웠다. 센터 사무실에서. 주먹이 오갔다. 그는 강했다. 옛 야구 선수. 나를 바닥에 눕혔다. 네 놈이 지은이를 죽였어. 태민이를 훔쳤어. 그의 주먹이 내려왔다. 하지만 나는 피했다. 내가 혜진을 유혹했어. 배신자 새끼.
경비가 왔다. 우리 둘 다 쫓겨났다. 뉴스에 실렸다. 부모와 코치 충돌, 여론이 갈렸다. 코치가 불쌍해. 아버지가 미쳤어. 나는 고립되었다. 태민이가 병원에 실려갔다. 학교에서 넘어져. 코치 아저씨 생각나서 의사가 말했다. 스트레스예요. 내 복수의 대가. 나는 병실에서 울었다. 아들아, 미안해. 이승만의 최종 보고. DNA 결과 태민이는 준호의 아들입니다. 99.9% 확인. 이제 선택의 시간. 공개할까? 그럼 태민이는 무너질 거야. 가족 분열, 하지만 준호를 끝장낼 무기. 나는 결정했다. 공개하지 말자. 대신 다른 길, 그의 학대 증거를 경찰에. 익명으로. 수진의 증언 포함. 조사가 시작되었다. 준호는 체포되었다. 아동학대 의혹 이 센터는 폐쇄 위기. 그의 삶이 무너졌다. 하지만 내 마음은 평화롭지 않았다. 왜? 태민이를 빼앗긴 기분 때문. 혜진이 왔다. 민준아, 태민이를 데려갈게. 준호 없으니 그녀의 말 또 배신. 나는 막았다. 그는 내 아들이야. 춘절이 다가왔다. 서울거리는 붉은 등불로 물들었지만 내 집은 어두웠다. 태민이는 나를 피했다. 아빠, 코치 아저씨 잡혔대. 내 탓이야. 그의 말은 화살이었다. 나는 설명할 수 없었다. 진실은 너무 무거웠다. 준호의 재판이 시작되었다. 나는 증인으로 불려갔다. 법정. 차가운 공기. 그의 눈이 나를 노려봤다. 민준아, 네가 날 이 지경으로 만들었어. 판사가 물었다. 김민준 씨, 20년 전 사고에 대해 증언하세요. 순간, 침묵. 나는 진실을 말했다. 제가 운전했습니다. 박준호 씨는 무죄입니다. 법정이 웅성거렸다. 준호의 눈이 커졌다. 민준아. 왜? 내 증언은 그의 DUI를 무효화했다. 하지만 학대 혐의는 남았다. 왜 그랬을까? 복수. 아니. 속죄. 지은이를 위한. 태민이를 위한. 하지만 여론은 나를 비난했다. 범죄자 아버지. 코치를 구하려 한 사기꾼. SNS가 불타올랐다. 나는 직장에서 해고되었다.
태민이가 말했다. 아빠, 이제 이해해. 코치 아저씨가 내 진짜 아빠야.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너는 내 아들이야. 영원히. 그는 울었다. 포옹. 하지만 균열은 있었다. 혜진이 소송을 걸었다. 양육권. 민준이는 불안정해. 그녀의 변호사. 나는 싸웠다. 태민이는 나와 함께 있어야 해. 재판은 길었다. 증언들. 수진이 나왔다. 준호는 폭력적이었어요. 태민이도 위험해요. 준호의 변호사는 반격. 김민준 씨의 복수극입니다. 그는 과거 살인자 오살인자? 지은이의 죽음. 과실치사, 하지만 재수사, 경찰이 나를 불렀다. 민준 씨, DUI 증언 뒤집기. 자백하세요? 나는 자백했다. 제가 운전했습니다. 구속. 감옥. 2년형. 예태민이는 혜진에게 갔다. 아빠. 기다릴게. 감옥 생활. 차가운 벽, 매일 후회. 복수는 무엇을 가져왔나? 준호는 학대 혐의로 5년. 하지만 그는 웃었다. 마지막 만남에서. 민준아, 고마워. 이제 태민이는 내 거야. 출소 후 나는 변했다. 빈집. 태민이의 방은 그대로. 나는 일자리를 찾았다. 편의점. 밤늦게까지. 서울의 밤거리를 걸으며 지은이를 생각했다. 미안해. 1년 후 태민이가 찾아왔다. 아빠, 엄마가. 다시 준호 오빠랑. 준호 출소. 재결합. 트위스트. 내 복수가 그들을 가까워지게 했다. 아니, 그들의 사랑이었다. 나는 포기했다. 하지만 마지막 계획. 익명 편지. 지은의 부모에게. 진실을 알려드려요. 준호가 모든 걸 꾸몄어요. 그는 지은의 죽음을 이용해 돈을 챙겼다. 그들의 분노. 부모님의 반응. 준호를 용서한 건 실수였어. 그들은 소송. 준호의 재산. 센터. 모든 게 무너졌다. 여름. 무더운 서울. 나는 태민이를 데리러 혜진의 집으로 갔다. 아들아, 아빠랑 살자. 그는 망설였다. 하지만 아저씨가 미안하다고. 준호의 속죄. 그는 변했다. 재활.
우리는 공원에 앉았다. 한강변. 아빠, 그 사고 이야기 해줘. 나는 말했다. 모든 걸 지은이, 배신, 복수. 태민이는 듣고 아빠도 아저씨도 다 아파. 이 그의 말 현명했다. 혜진이 전화했다. 민준아, 준호가 자살 시도했어. 충격. 병원. 나는 갔다. 그의 침대 옆. 준호야. 왜? 그는 속삭였다. 내 복수. 너무 컸어. 하지만 미안해. 태민이로 너를 아프게 한 거? 그 순간 용서. 나는 그의 손을 잡았다. 나도 미안해. 지은이로 눈물이 흘렀다. 법정에서 다시. 준호의 학대 혐의 취하. 피해자 화해, 여론 반전. 두 남자의 용서. 지은의 부모가 폭로. 준호가 돈을 뜯었어요. 그의 재산 압류. 빈털터리. 그는 떠났다. 제주로. 혜진과 태민이는 나와 살았다. 아빠, 야구 다시 할래. 우리는 센터에 갔다. 새 코치. 평화. 가을 바람이 서울을 스쳤다. 태민이의 야구 경기. 나는 관중석에 앉아 손을 모았다. 그는 홈런을 쳤다. 환호. 내 눈에는 지은이가 보였다. 잘했어, 민준아. 준호로부터 편지. 민준 형, 제주에서 잘 살아. 태민이 인사 전에 그는 코치로 돌아왔다. 작은 클럽에서. 용서의 순환. 하지만 마지막 트위스트. 태민이가 말했다. 아빠, DNA 다시 검사했어. 내가 진짜 아빠야. 얘 충격. 준호의 거짓. 복수를 위한 속임수. 그가. 왜? 준호의 전화. 미안. 태민이를 빼앗으려 했어? 내 고통을 느끼게 하려고. 그의 웃음소리. 또 배신. 나는. 다시 전화. 이번엔 경찰. 박준호, 사기, 그의 최후. 감옥. 영원히. 태민이와 나는 웃었다. 아빠, 이제 행복해. 결말. 비극 속 해피엔드? 아니, 논쟁적. 복수는 정당했나? 독자들이 판단할 일. 서울의 밤, 나는 산책. 지은이의 그림자. 사랑의 복수의 끝, 새로운 시작.